근데 사람 마음을 이용한다는 그 뜻이 내가 타인을 이용하는 그런 마음이라고 우리는 착각하잖아요. 근데 이 밖을 보는 눈은 모든 것을 착각하게 만들어요. 내가 타인을 이용할 수 있다는 이 마음 자체가 이미 착각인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결국 내가 밖을 보고 타인을 이용하고 있다고 내가 착각 속에 빠지는 것 뿐이고, 알고 나면은 다 내게에 내가 넘어간다. 다 나에게 하는 짓이다. 모든 것은 내가 내 자신에게 하는 짓이다 하는 것을 결국 깨닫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착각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예요. 이 눈은 밖을 보고 향해 있지만 절대 진실을 볼 수 없게끔 하는 그런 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눈을 내가 알아차리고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오직 밖을 보고 판단하고 분별하는 이 눈을 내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이상은 절대 진실을 볼 수가 없습니다. 진실은 나를 봐야 되거든요. 내 자신을 볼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 밖을 향해 보는 눈을 내면으로 볼 수 있게끔 돼야 되는 거거든요. 오직 내면에 있죠. 나를 깨달아야 되는 거죠. 밖을 보고 밖을 향해 밖을 판단하고 모든 것을 밖에서, 밖에서 찾으려고 하는 마음은 그냥 착각이다. 그것은 헛상이다. 정말 헛수고하는 거다. 상대방을 미워하는 것 같지만 그것은 곧 나를 미워하는 거고, 상대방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무시하고 어떻게든 상대방을 짓밟아버리고 싶은 마음은 내 자신에게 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본인이 깨닫지 않는 이상은 멈출 수가 없는 거죠. 절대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밖을 향해 시시비비하면서 미움 쓰고 원망 쓰고 복수하면서 그렇게 내 스스로에게 칼을 겨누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데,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은 이것을 멈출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멈추지 않고 나는 살아가기 때문에 내가 파놓은 무덤에 내 스스로 그 무덤에 빠진다. 그런 결과가 되는 겁니다. 그 스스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이 있는 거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모든 것은 내 마음에 있고 마음에서 나왔죠. 이 세상에 나타나 있는 것은 내 마음의 현현이죠. 그 원리는 하나예요. 모든 것이 마음에서 연결이 돼가 있어요. 이것을 깨닫지 않는 이상, 깨달음을 얻을 수 없는 이상 우리는 그 탐욕을 멈출 수가 없는 거고, 그 탐욕이 내 인생을 수치심으로 가득하게 만드는 거죠. 우리는 그 수치심으로 인해서 내 스스로 파놓은 무덤에 내 스스로 빠지게 될 것이고, 이게 자업자득이고 모든 것은 내가 하는 거예요. 그 어떤 것으로 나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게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내가 하는 겁니다. 잘 사는 것도 내 탓이고 못 사는 것도 내 탓이고 모든 것은 내 마음이 하는 것이다. 이것은 진실이죠. 이 진실을 깨닫지 않는 이상 무엇이 바뀔까요? 어떻게 그 미움을 멈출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그 탐욕을 멈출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내가 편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내가 편하게 쉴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내가 안식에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